칠월 사 주차 시장 리뷰 및 전망입니다. 사 주차 시장은 국채금리 하락과 달러 약세를 보이면서 거시지표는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반도체를 포함한 기술주의 하락이 삼 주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월 사 주차 시장 리뷰 및 전망 시작합니다. 칠월 사 주차 시장을 보면요. 트럼프가 대선 이후에 금리 인하를 하라 이런 요구를 하면서 구월 금리 인하 시기에 영향을 주는 그런 모습을 지난주에 보여왔습니다. 그런데, 어, 해리스가 등장하면서 이 미국의 대선판이 다시 균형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번 사 주차는 미국 기술주의 조정이 이어져 왔고요. 국내 시장은 화장품과 방산, 조선주를 제외하고 대부분 조정을 받는 한 주였습니다. 잠시 공지를 하나 하겠습니다. 백 일 스터디 클럽을 팔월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이걸 아래 고정 링크를 참고하세요. 지난 한 주 미국 시장을 보면요. 엠에스는 마이너스 이 점 칠 퍼센트, 애플은 마이너스 이 점 팔 퍼센트, 구글은 마이너스 오 점 구 퍼센트, 그리고 테슬라는 마이너스 팔 점 일 퍼센트 하락하면서 삼 주 연속 하락하는 모습이고요. 반도체 기업도 엔비디아가 마이너스 사 점 일 퍼센트, 브로드컴이 마이너스 삼 점 육 퍼센트, 에이엠디가 마이너스 칠 점 육 퍼센트로 큰 폭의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목요일 나스닥이 지난 이 년 내 최대폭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구글은 이 분기 실적 발표를 했는데요. 실적 자체는 양호했습니다만은 에이아이 투자에 대한 부담 의견들이 제시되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로보택시가 두 달 연기되면서 또 시장의 우려를 낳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입니다. 지난 삼 개월의 추이고요. 지난주의 하락에 이어서 이번 주 다시 또 큰 폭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에이아이 거품론이 고개를 들고 있고요. 에이아이 자체가 수익이 아니라 비용이라는 시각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 유월 기준 근원 개인 소비 지출이 발표되었습니다. 근원이라고 하는 것은 에너지와 식료품을 제외한 개인 소비 지출을 의미하는 것인데요. 이번 오월은 지난 유월에 이어서 이 점 육 퍼센트를 보였습니다. 시장 컨센에 어느 정도 부합하는 모습이었고 구월 금리 인하 기대감을 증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한 달 기준 미국채 십 년물과 이 년물입니다. 십 년물과 이 년물 공통적으로 하락하는 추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서 봤던 근원 개인 소비 지출이 시장 컨센에 부합하면서 구월 금리 인하가 가시화되고 이에 따라서 십 년물과 이 년물이 모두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달러 인덱스인데요. 한 달 기준이고 달러 인덱스는 옆으로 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에 원달러 환율은 상대적으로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어, 천삼백팔십 원 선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 달러의 상대적인 약세를 전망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엔화의 방향인데요. 최근에 엔화가 백오십삼 엔까지 어, 하락하면서 상대적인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 금리는 인상되고 미국 금리는 인하되면 금리 격차가 감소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됐을 때 또 하나 우려도 있습니다. 엔캐리 트레이드가 혹시 청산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됐을 때에 또 시장 우려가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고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국제유가가 배럴당 칠십육 불 수준까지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간의 휴전의 가시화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고, 또 미국과 중국의 수요 감소 전망이 국제유가 약세로 이어지는 모습이고요. 구리 가격은 지속해서 하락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니켈, 아연 같은 비철금속 대부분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상을 정리해보면요. 거시지표는 다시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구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더욱더 높아지고 있고, 이에 따라서 미 국채 금리는 하락하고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제 미국은 금리를 인하할 것이고 일본은 금리를 인상할 거란 말이죠. 이렇게 이제 금리 변화가 생겼을 때 달러 약세, 엔화 강세 흐름으로 이제 이어질 개연성이 있고, 이러한 부분들이 앞으로 외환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냐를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Magnificent Seven으로 대표되는 기술주의 조정이 삼 주 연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에 관련돼서 이게 이제 환호가 우려로 조금씩 변화하고 있는 이란의 이러한 시장의 시각 변화도 관심을 가지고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몇 가지 흥미로운 기사와 리포트를 리뷰해 보겠습니다. 먼저 현대차가 이번에 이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영업이익이 분기 영업이익이 사조를 넘으면서 일정 부분 시장 컨센 수준이 나왔는데요. 호실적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리스크가 부각되면서 주가는 좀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실적을 좀 뜯어보면요. 에스유브이 판매 비중이 지속적으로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 에스유브이 판매 비중의 증가는 에이에스피, 다시 말하면 차량 판매 단가의 증가로 이어지는 그런 모습이고요. 따라서 현대차의 글로벌 출하가 감소함에도 불구하고 일정 수준의 실적을 유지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중요한 것은 이제 자동차 종류별, 차종별 판매 비중인데요. 지금 이제 제가 동그라미 치고 있는 이러한 그 이브이 쪽, 전기차의 판매는 지속적으로 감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반면에 하이브리드 쪽의 판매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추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브이 쪽의 전기차의 판매 감소분을 하이브리드 쪽에서 상쇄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전기차보다는 하이브리드 쪽의 수익성이 더 좋기 때문에 현대차의 실적에는 긍정적인 기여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른쪽 그림 보시는 것처럼 하이브리드의 판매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추이를 보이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이러한 부분은 현대차뿐만 아니라 글로벌 완성차들의 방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이브리드의 생산 확대는 전기차 chasm에 대한 완성차의 대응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다른 시각에서 본다면 이차전지 기업의 실적 부진이 좀 더 지속될 수 있다. 이러한 우려로 우리가 연결해서 해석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컨퍼런스 콜에서 나왔던 내용, 내용인데요. 이브이와 하이브리드 관련된 내용입니다. 미국 조지아 공장의 가동을 올 연말로 보고 있는데, 이 조지아 전기차 공장에는 현대차입니다. 어, 전기차와 하이브리드를 모두 생산하는 형태의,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유연하게 하이브리드와 전기차의 비중을 조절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어, 하이브리드 판매 물량을 조금 더 늘리겠다, 이런 식의 어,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어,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이 분기 실적을 보겠습니다. 이번 이 분기의 영업이익은 오조 사천억이 나왔는데요. 굉장히 좋은 실적이 나왔죠. 다만 이제 시장의 눈높이가 높아졌기 때문에 시장 컨센 대비해서는 조금, 어, 부족하거나 거의 부합하다, 뭐 이 정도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디램과 낸드의 가격 상승폭이 기대보다는 높지 않은 수준이거든요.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디램의 가격은 아직 크게 반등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낸드의 출하 역시 전분기 비교해 보면 조금 감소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에이치비엠이 중요한데요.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비엠과 에스에스디의 매출이 상대적으로 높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따라서 삼성전자나 마이크론 대비해서 높은 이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실적을 보면요. 삼 분기를 포함한 이십사 년, 이십오 년의 이익 추정치가 소폭 하향되는 모습입니다. 앞서 본 것처럼 메모리 반도체의 가격이 기대보다 상승폭이 아직 높지 않고 낸드의 출하 성장률도 낮은 이유입니다. 다만 삼 분기에 그 에이치비엠쓰리의 팔 단 공급이 조금 더 증가할 것이고, 또 사 분기에는 십이 단 공급이 개시될 것이다. 이러한 부분들이 또 실적 상향의 일정 부분 기대감으로, 어, 남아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디램과 낸드의 에이에스피의 그 성장률, 그리고 이익률의 추이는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년 초, 요, 요때가 가장 피크가 아니냐, 이렇게 좀 시장에서 보고 있는 그런 그림입니다. 현대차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이번 이 분기 실적을 통해서 몇 가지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자동차 전기차 관련해서는 전기차 캐즘을 대응하는 완성차의 그 하이브리드 생산과 판매 확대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일 분기에 이어서 이번 이 분기까지. 또 반대로 또 해석해 보면 이차전지 기업의 실적 부진이 하반기에도 이어질 수 있겠다, 이렇게 우리가 또 전망해 볼 수가 있습니다. 반도체 관련해서는 기대보다 메모리 반도체 가격이 아직은 좀 부진하다라고 우리가 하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고요. 낸드의 출하 역시 기대보다는 좀 부진하다. 따라서 에이치비엠이 여전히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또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나아가서 에이아이 투자 관련해서 최근에 비판적인 시각이 등장하면서 시장의 우려가 일정 부분 어, 증가하고 있는 그런 시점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국내 시장 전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거시지표는 다시 안정화되는 모습이거든요. 국제금리는 하락하고 달러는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엔화 강세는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우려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전히 외환시장은 관심을 가지고 볼 필요가 있고요. 기술주의 조정이 삼 주째 이어지고 있고, 이게 또 우리 반도체 기업의 투자에 영향을 주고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자, 생각보다 메모리 반도체 가격이 좀 부진하다, 낸드의 출하 역시 기대보다 부진하다라고 하는 것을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이번 이 분기 실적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나아가서 그래서 여전히 에이치비엠 공급이 중요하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투자에 대한 비판적 시각은 여전하지만 어쨌든 가장 중요한 것은 에이치비엠 쪽의 공급, 이 시각에서 삼성전자를 바라볼 필요가 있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 현대차의 이 분기 실적에서 확인한 것처럼 완성차 실적은 꾸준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에스유브이 판매 확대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전기차 캐즘에 대응한 하이브리드 생산과 판매도 확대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꾸준한 실적과 이러한 흐름은 계속 이어질 수 있다라고 이제 보고 있는 것인데, 반면에 이차전지 기업의 실적 부진은 하반기에도 이어질 수 있다, 이런 우려로, 우려와 연결되는 그러한 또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변압기 기업이 이 분기 실적을 발표하고 있는데 대부분 어닝 서프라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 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어, 변압기 기업에 대한 투자 중립 의견이 제시되고 있다는 것인데요. 증권사의 투자 중립이라는 것은 결국 매도 의견이라는 점에서 시장 시각의 변화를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변압기 기업은 이 분기 수주잔고를 확인할 필요가 있는 것인데요. 수주잔고가 증가하고 있느냐를 확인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시장 조정이 지금처럼 진행된다면 관심을 갖는 것도 나쁘지 않은 접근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꾸준히 관심을 가질 만한 업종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면 전선주는 이 분기 수주잔고를 먼저 확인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또 최근에 구리 가격의 급락도 고려해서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건설 건자재 쪽에서는 일부 지표들이 부진한 반면에 또 일부 지표는 개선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주택 매매 지표라든가 그 다음에 담보대출, 주택담보대출 이러한 지표들이 계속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여기에다가 정부의 공급 확대 정책도 고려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가구 인테리어 기업의 이 분기 실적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시멘트 기업의 실적도 챙겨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건설 건자재 쪽은 부진의 어두운 터널을 조금씩 지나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석유화학과 철강은 여전히 부진합니다. 중국의 경기 방향이 중요하다는 점에서 우려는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 분기 실적 부진이 전망되고 있고 하반기 반등에 대한 기대는 아직은 좀 어려운 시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분기 실적을 좀 더 뜯어볼 필요가 있고 중국 지표를 확인한 이후 다시 시장을 판단해도 늦지 않겠다, 이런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화장품과 식품은 이 분기 굉장히 좋은 실적을 기대하고 있고요. 또 눈높이 역시 굉장히 높아진 그러한 시기입니다. 대장주의 실적이 중요한데요. 화장품은 아무래도 그죠. 아모레퍼시픽과 실리콘투가 중요하고 식품은 삼양식품의 실적이 중요합니다. 이들, 실-, 이들 기업의 실적에 따라서 다시 한번 주가가 re-rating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들 기업들의 실적을 챙겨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화장품, 식품 공통적으로 구조적으로 성장하는 산업이라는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조선주와 방산주가 시장 관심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수주 확대가 또 이어지고 있죠. 개선된 이 분기 실적을 보여주고 있고 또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조선주보다는 조선 기자재 기업에 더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특히나 철강 제품과 석유화학 제품이 가격이 부진하기 때문에 조선 기자재 기업 입장에서는 원가 부담이 상대적으로 완화되고 있다. 이러한 부분들도 우리가 관심 가지고 볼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자, 반도체를 포함해서 기술주의 조정이 지속되고 있고 이번 칠월은 꽤 큰 조정이 진행되고 있는 한 달입니다. 화장품, 조선, 방산주를 제외하고 대부분의 업종 투자는 꽤 어려운 시간을 견뎌내야 되는 그러한 시기입니다. 결국 관건은 실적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꾸준히 우리가 시장 흐름을 살펴보는 이유 역시 결국 실적의 방향을 보기 위해서라고 생각합니다. 행복한 팔월의 시작을 기대하면서 리뷰를 마무리하겠습니다.